안녕하세요. 인천 용화신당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경자년에 42살 기미생의 양띠 79년생 다 일러드리라니까 작년에는 운이 들었다 하지만은 힘드는 분이 잠깐 있었대요. 작년에 19년도에 안 좋았던 분 잠시 일러드릴 때에 저는 띠와 달만 일러드립니다. 저는 말하는 거는 음력을 일러드립니다. 참고해서 들으세요. 맞는 분도 있고 약간 비껴가는 분도 있어요. 다 맞다 생각하시지 말고 끝까지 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0년도에 작년 19년도에 안 좋았던 분은 작년에 운이 들었다 하지만은 안 좋았던 분이 1월생이라든지 3월생이라든지 4월생이라든지 5월생이라든지 11월생 분들이 좀 안 좋았다 소리가 나오네요. 1월생 분들이라든지 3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에서 작년에 문제가 있었다 소리가 나오네요. 그리고 3월생, 11월생, 12월생은 작년에 복을 입다 보니 되는 일이 막혔다 소리가 나옵니다. 사람인지라 다 모르고 왜 상문 입다 보니 왜 막혔는가 모르지만 모른다고 그래요. 복을 입다 상복이 들어오다 보니 금전문도 막히는 형국이고 사업도 막히는 형국이었다 소리가 나오니까 작년에 또 그러고 7월생이라든지 8월생 분들은 다 직장 문제고 인간의 문제고 건강의 문제에서 아주 안 좋았다 소리 나오네요. 7월생은 직장 때문에 아주 힘이 들었고 인간의 옆에 구슬에 인간에 치였다 소리가 나옵니다. 나오고 8월생은 금전이라든지 건강이 안 좋아서 작년에는 좀 안 좋은 수였다 소리가 나오니 어쨌든 11월생이랑 12월생은 아마 사고수로 인해서 간재가 들어왔다든지 인간의 간재가 더 건강이 그래서 건강에서 문제가 있었다 소리 나오네요. 금전 문제라든지 매매라든지 가정의 풍파라든지 이별수라든지 들어온 분들이 1월생이라든지 3월생이라든지 4월생이라든지 7월생이라든지 8월생 분들이 아마 이별수도 들어오고 건강도 별로 안 좋았다 소리 나오니 어쨌든 2020년도는 좋은 분 나쁜 분 일러드리겠습니다. 올해 2020 경자년에 들어서다 보니 좋은 분은 그래도 3월생은 4월생이라든지 7월생이라든지 11월생이라든지 이분들은 걔도 옆에 기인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옆에서 도와주는 형국이다. 금전문이 늘리는 형국이다 소리가 나와요. 사업에도 지금 힘이 들고 코로나 때문에 다 하던 것도 주춤하고 하고 있는 형국이다 보니 힘이 들고 다 누구나 지금 스트레스 받고 코로나 때문에 힘이 든다 하지만은 음력 4월달부터 풀리는 분, 자, 안 풀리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노력해서 안 되는 게 없답니다. 조금 노력, 운이 있을 때는 조금 노력하시면 좋고요. 또 그러고 2020년도에 안 좋은 분들은 다 1월생이라든지 6월생이라든지 9월생이라든지 분들은 아마 상복이 들어와요. 상복이 들어올 때는 조상 대우를 해서 그분들 길을 닦아서 사업문을 늘리기, 금전문도 늘리기 바랍니다. 올해 이분들은 상복이 들어와서 금전문이 맡기고 인간수에서 맡긴다 소리 나오니 어쨌든 유념하시고, 관재수가 비치는 분들은 다 5월이라든지 6월생이 올해는 관재수가 들어오든지 사고수가 들어와요. 5월생들은 아마 1, 2월 달에 미리 사고수가 사고가 들어왔다 소리도 나올 겁니다. 사고수가 들어올 수도 있고 사고 들어와서 건강 잃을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회복하시기 바라고, 6월생이다 5월생 6월생 관재수도 잘 비껴나가기 바라고, 9월이다 10월이다 든 분들 그래도 올해 그래도 건강관리를 신경 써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띠에서도 충을 먹었고 달에서도 충을 먹다 보니까 되는 일이 조금 힘이 든다 소리 나오고, 금전문이 좀 금전이 안 풀리고 옆에 도와줄 분이 자꾸 도와줄 듯 줄 듯 앞에는 눈앞에는 보이는데 손에 안 잡히다 보니 힘이 든다 소리 나오니, 올해는 어디 가서도 우리 같은 무중에 전화를 하셔서 전화 상담해서 살을 좀 풀어서 사업이라든지 집에 몸이 건강이 안 좋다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살을 좀 풀다 보면 기인이 들어오고 안 좋은 거 풀리고 좋은 거는 들어오는 형국이니 알아서 새기 들으시고, 이제 이 나이 정도 되면 가정에 이제 이혼수라든지 이별수가 또 들어온다 소리가 나오네요. 그런 분들은 1월생이라든지 2월생이라든지 5월생, 6월생, 9월생, 10월생 올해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요. 아니 애인이 있으면 애인하고도 다투는 일이 많을 것이고, 부부가 있으면 부부 사이가 갑작스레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아 다툰 일이 있으니, 아니 싸움다든지 뭐 다툼이 있으시면 이별 안 하는 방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두 분은 여행을 좀 가셨다가 여행을 가다 바다를 가시든지 산으로 가든지 저 바다를 쳐다보고 두 사람 있는 마음에 있는 걸 확 둘이 속에 있는 대화를 한번 푸시면 그것도 되는 방법도 되고, 또 만약에 남편이 직장에 이전을 한다든지 만약에 와이프가 이전해 갖고 주말 불무를 하신다든지 그것도 잘 비껴나갈 수가 있어요. 서로 말을 안 하려고 하지 말고 집에서도 각방 쓰는 부부도 많대요. 아직 젊은데도 각방 쓰시지 마시고 어쨌든 차를 한 잔 먹든 술을 한 잔 하시든 해서라도 말로 말로 서로가 속에 있는 거 풀어서 집에 화해를 서로 구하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서로 손을 내밀며 서로 손을 받아줄 줄도 알아야 됩니다. 서로 부부란 것은 부부는 같은 몸이다 생각하시고 어쨌든 올해 2020년도 안 좋은 걸 잘 풀어나가시고 좋은 분은 한 번 더 생각해서 사업 확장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